반갑습니다 동무들. 먼저 축구 경기 보시죠.
왼쪽으로 갔습니다. 김진수 받고 가운데로 밀어줍니다. 자, 크로스 낮게 앞쪽에서
들어갔어요. 골이에요.
들어갑니다.
지금 진성욱 선수가 슈팅보다는 상대 수비가 걷어내려고 할 때 발을 뻗어서 말이죠.
자, 이게 진성욱의 골인가요? 네. 네.
아, 골이에요, 골. 좀 전에 대한민국과 북한, 대한민국 1대0으로 이겼죠. 전 보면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여기서 좀 전 같은 라이브 방송 북한 주민들은 봤을까요? 절대 못 봤습니다. TV가 없어서, 채널이 없어서, 여러분 좋아하는 와이파이가 없어서, 물론 그것도 다 해당됩니다. 근데 북한에서는 절대 생방송으로 축구 경기를 보여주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생방송으로는 승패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냥 이긴 경기만 녹화 방송을 보여줍니다. 좀 전에 같은 축구 진 경기는 절대 보여주지 않습니다. 물론 보도가 되지도 않고요. 그래서 북한에서는 북한 축구 선수들이 이긴 경기만 볼 수 있다는 거. 또 하나, 제가 인터넷 댓글을 보다 보니 그 축구 팬들께서 그런 거 많이 댓글 썼더라고요. 북한이 축구 졌는데 저 친구들은 아오지 탄광 가나? 아니 아오지 탄광 축구 질 때마다 가고 질 때마다 하고 그러면 아오지 탄광이 풀방이게요? 풀방이면 내 걸립니다. 적당히 있어야지 사람들이 이렇게 잘 돌아오는 거죠. 아오지 탄광 절대 안 가고요. 이렇게 정신이 약했다, 의지가 약했다, 운동량이 부족했다, 이런 걸로 엄청난 질타와 비판을 받습니다. 그렇다고 아오지 탄광까지 안 보냅니다. 스포츠가 원래 그렇잖아요. 대한민국에서도 누가 막 엄청 삽질을 한다, 엄청 못하거나 하면 너 다시 북한이란다. 다시 북한 가면 큰일 나죠. 다시 군대 가라 막 이러잖아요. 그런 식으로 욕하는 것처럼 스포츠가 원래 이렇게 극과 극을 이렇게 칭찬과 비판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잠깐 드려보는 북한 축구 문화였습니다. 우리 내년 월드컵 가는데 우리 대한민국 껴있는 조가 죽음의 조잖아요. 벌써부터 말들이 많더라고요. 저도 봐도 어렵더라고요, 상대들이. 그렇지만 저도 이렇게 대한민국 축구를 좋아하는 한 팬으로서 끝까지 응원하는 게 우리 팬들의 도리라 아니라 팬들의 의리? 의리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대한민국 축구 16강으로 가자!